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신하영입니다. 스낵컬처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잠시 짠나는 때에 과자 하나를 먹는 것처럼 짧은 시간에 즐길 수 있는 문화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대표적인 스낵컬처로 웹툰이 있죠. 출퇴근길이나 등하굣길에 또는 화장실에서 잠깐씩 웹툰을 즐기는 분들 많잖아요. 날이 갈수록 웹툰이 각광을 받으면서 웹툰의 인기 작품들이 영화나 드라마화 되기도 하는데요. 이미 웹툰은 단순한 스낵컬처가 아닌 문화의 한 영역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을 반영해 시민들이 즐기는 문화로서 웹툰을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 최근 부산에 글로벌 웹툰센터가 세워졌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지난 8월 31일에 개관을 해서 허영만 윤태호 만화 거장의 전시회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전시인지 여쭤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인스케치 전시의 프로젝트 매니저 이주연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전시는 대표 작가로는 윤태호, 허영만 작가, 그리고 부산문화콘텐츠 컴플렉스에 입주하고 있는 부산 웹툰 작가들이 함께하는 전시고요. 이 허영만 작가, 윤태호 작가, 그리고 부산 웹툰 작가들의 그런 성공적인 모습, 그 한 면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그 습작들이나 노력의 결과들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관람객은 이걸 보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을까요? 마침 20대로 보이는 젊은 관람객 몇몇이 전시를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부산에서 학교 다니고 있는 25살 하윤탁입니다. 작가가 이제 작품 활동을 하면서 이제 초기 기획 단계부터 이제 그런 거를 볼 수 있었다는 게 다른 거보다 인상 깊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산 글로벌 웹툰센터는 시민들이 웹툰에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전시를 할 뿐만 아니라 웹툰 작가들이 모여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3층에는 실제로 현직 작가들이 모여서 웹툰 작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작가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 현재 대표를 맡고 있고요. 웹툰 쌈딱, 몽당분교 올림픽 등을 연재했던 만화가 배민기라고 합니다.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가 좀 함께 모여 있을 곳이 있다면 좀 더 부산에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생산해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떤 베이스 캠프, 전진기지 등을 좀 어떻게 해줄 수 없겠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전부터 조율을 해서 이런 웹툰 센터를 짓게 된 것 같습니다.
프로 작가로 활동하면서 웹툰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웹툰이 각광받게 된 사회 분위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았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드라마 미생 그리고 치즈 인 더 트랩 같은 웹툰으로 만들어진 드라마들이 대히트를 치면서 굉장히 크게 갑자기 부풀려졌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지금은 조금 약간 소강 상태예요. 실패작들도 조금 생겨나고요. 이제 조금 옥석이 가려지는 시기라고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향후 전망은 이제 옥석이 가려지고 양질의 컨텐츠들만 남게 된다면 저는 굉장히 밝은 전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게 웹툰이라는 단어가 주는 어떤 묘한 21세기 성장 동력인 것 같은 어떤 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전엔 90년대 후반 정도만 해도 정부에서 만화라는 이름만 붙으면 무조건 다 안 되는 청소년 보호법의 주적이기도 했고요. 97년도, 98년도에는 2년간 그 광화문 광장에서 만화책을 태우는 행사까지도 할 정도로 만화라는 이미지가 안 좋아졌었는데 게임 애니메이션과 더불어서 새로운 컨텐츠로서의 가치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서 저는 뭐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민기 씨는 웹툰을 새로운 컨텐츠로의 가치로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반가움을 표했는데요. 웹툰이라는 문화가 가진 힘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웹툰의 가장 큰 장점이요. 영화나 게임, 애니메이션은 한 사람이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팀이 해야 되고 굉장히 오랫동안 걸리는 작업인데 웹툰은 1일 1 컨텐츠 생산이 가능한 유일한 컨텐츠 업종이죠. 조금 가격 대비 효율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얼마 전에 어떤 포럼에 참석을 해서 학부모님 한 분한테 질문을 받은 게 있었는데, 성인 만화가 요즘 너무 이제 성인 웹툰이 너무 난무를 한다. 우리 아이들을 보호하려면 왜 작가들이 이런 거를 만드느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하지만 유통은 작가들의 몫이 아니거든요. 우리 성인들을 위한 컨텐츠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이고요. 그 성인들을 위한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걸 이제 성인이 아닌 미성년자들이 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제도의 문제지, 성인 콘텐츠라는 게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르노 만화 이런 것들이 전부가 아니에요. 뭐 정치 만화라든지 기업물 이런 것들도 사실 다 성인만 애들 안 보는 만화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성인 콘텐츠다 그러면 무조건 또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열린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현대인과 아침 저녁을 함께하고 새로운 형식의 콘텐츠로 우리와 울고 웃는 웹툰. 어느새 웹툰은 우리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문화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부산 글로벌 웹툰센터가 우리 지역의 웹툰에 대한 관심을 더 불러 모으고 양질의 콘텐츠를 위해 노력하는 센터로 웹툰 작가들에게 든든한 둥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리포트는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시민리포터 신하영이었습니다.